자기 일어났어? 자기 어제 일 많이 힘들었나 보다. 열두 시 넘어서 일어났네. 아, 자기야, 이리 와봐. 조금만 더 안아보자. 음, 그래, 그래. 음. 아, 그래. 많이 힘들었어. 음. 아이, 뭐야, 이거? 나랑 같이 하트 하자고? 자. <laughs> 좋아? 아, 오늘 주말인데 뭐 할까? 자기는 뭐 하고 싶은 거 있어? 카페! 카페 또 좋지. 이 영웅이가 또 우리 자기를 위해서 카페 다 알아놨잖아. 카페 갈까? 디저트 카페 가고 싶다고? 아, 디저트 카페 내가 또 찾아놨지. 자기 여기 봐봐. 여기 여기. 여기 자기 좋아하는 트리도 있다. <laughs> 여기 좋다고? 여기로 갈까? 알겠어. 그럼 여기로 가자. 어? 아, 왜? 많이 봤잖아. 아마존이라고? 아, 아마존의 눈물이라고? 아, 무슨 소리야, 그게, 자기야. 아, 부끄럽게 왜 그래. 많이 봤잖아. 응? 자기, 오늘 왜 이렇게 예뻐? 아, 머릿결도 곱네. 아, 진짜야. 아, 맞다, 자기야. 내 친구 민식이 알지? 걔네도 같이 동거하잖아. 근데 이번 주에 또 싸웠대. 이유? 이유 잘 모르겠는데, 어, 소변 볼 때 앉아서 안 쌌다던데? 아, 나도 그렇지 않냐고? 나는 앉으면 다 잠기. 자기야, 이제 우리 카페도 다 알아봤으니까 슬슬 나갈 준비할까? <laughs>